안녕하세요, 센축 용스TV 케아큐입니다. 오늘 뜬금포로 플레이스테이션 주말 세일이 등장을 했는데요. 이게 웬걸, 이번 할인이 꽤나 괜찮습니다. 신작들도 많고 가격 괜찮은 게임들도 있으니까 혹여나 땡기는 게임들이 있다면 끼리끼리 해봐도 좋겠네요. 참고로 주말 세일이다 보니까 다음 주 월요일까지 짧게 진행되는 할인이라는 점을 참고해주시길 바라면서 신나고 재미나게 달려봅시다. Let's go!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은 사이버펑크 2077입니다. 드디어 얼마 전 패치로 인해 완벽하게 게임이 완성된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그렇기에 혹시나 그동안 사이버펑크 구매할까 말까 아니면 게임이 언제쯤 완성이 될까 기다리셨다면 이제는 슬슬 한번 노려보셔도 좋았습니다. 근데 여전히 중요한 점, 사이버펑크 2077 같은 경우에는 CD가 여전히 엄청 저렴하니까 엔간하면 CD로 그냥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본편은 CD로 구매하고 팬텀 리버티 DLC는 나중에 따로 할인에 들어가면 구매한다. 이게 가장 저렴한 방법인 듯합니다. 암튼 이번 할인에는 사이버펑크 본편 플러스 팬텀 리버티 DLC가 합쳐져 있는 번들판도 올라왔는데요. DL판으로 가실 거라면 번들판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사이버펑크 2077 플러스 팬텀 리버티 번들은 11월 13일까지 20% 할인 가격 62,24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다음은 고스트 트릭입니다. 고스트 트릭 원작의 HD remastering 버전으로 얼마 전에 한글화까지 되어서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편안하게 스토리에 몰입해서 재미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추리 어드벤처 게임인데 유령이 된 주인공이 죽은 자의 힘을 이용해 사건을 파헤쳐나가게 되는데요. 각종 물건들에 빙의하는 조종의 능력과 죽기 4분 전으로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두 가지의 능력을 활용하면서 사건을 해결해 나가 봅시다. 그래픽도 깔끔하고 스토리텔링도 좋아서 추리 어드벤처 좋아한다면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듯하네요. 고스트 트릭은 11월 13일까지 34% 할인된 가격 25,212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통률이네요. 다음 게임 레드데드 리뎀션 2 얼티밋 에디션입니다. 오픈 월드 최고가 게임 레드데드2의 얼티밋판이 할인에 올라왔는데요. 사실 굳이 얼티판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레드데드2 같은 경우에는 정가 주고 사든 얼티를 사든 뭘 사든 크게 돈 아깝지가 않은데 이번에 얼티를 굳이 사지 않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조만간 할인에 100% 일반판이 올라오기 때문인데요. 조금만 참으셨다가 일반판 할인에 올라오면 그때 바로 Let's get it 하시길 바랍니다. 얼티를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여기에 포함된 컨텐츠가 거의 레드데드2 온라인에서 사용되는 거다 보니까 그냥 일반판 하실 분들에게는 필요가 없어요. 아무튼 레드데드2 얼티밋 에디션은 11월 13일까지 70% 할인 가격 33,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4입니다. 역시 캡콤 게임은 할인에 한번 올라오기까지가 오래 걸리고 한번 올라오면 계속해서 올라오는 듯해요. 역시 캡콤. 암튼 요즘 할인 라인업에서 굉장히 자주 볼 수 있는 호러 액션 게임 최고의 갓게임 바이오하자드 4편인데요. 공포게임이긴 하지만 사실 공포보다도 너무 재밌는 액션감이 한번 시작하면 쉽게 헤어나오지 못할 정도로 재밌게 몰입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점, 바오4 리메이크 디럭스판도 할인에 올라왔는데 여기에는 다양한 무기들이 포함되어 있는 버전이라서 조금 더 심도 깊게 즐기고 싶은 분들이라면 디럭스 버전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 디럭스에는 스토리 DLC인 Separate Ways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따로 구매하셔야 돼요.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4는 11월 13일까지 일반판은 34% 할인 가격 47,982원, 디럭스는 30% 할인 가격 59,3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최저가 통률이네요. 다음 게임 더 크루 모터페스트입니다. 더 크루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이번 모터페스트의 배경은 바로 하와이의 오아후 섬에서 신나는 레이싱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더 크루 시리즈의 캐주얼함을 탑재한 드라이빙을 즐길 수가 있는데 나름대로 난이도 조절 기능도 있어가지고 초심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작품이 그래픽도 꽤나 나쁘지 않은 편이고 또한 주행의 속도감도 느끼기가 좋아서 레이싱 게임 찾는다면 가볍게 한 번씩 즐겨보시기도 좋을 것 같네요. 더 크루 모터페스트는 11월 13일까지 플스4 버전은 40% 할인 가격 41,400원, 플스4 and 5 버전은 40% 할인 가격 47,400원, 골드판은 40% 할인 가격 67,200원, 얼티밋은 40% 할인 가격 81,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부 역대 최저가네요. 다음 게임 몬스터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세트입니다. 몬스터 헌팅하는 액션 RPG로 천천히 아이템 파밍하면서 거대 괴수 몬스터들 때려잡는 맛이 훌륭한 타이틀인데요. 근데 사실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편인 게임이라서 천천히 튜토리얼에서 각 무기별 전투하는 방식을 잘 배워나가지 않는다면 쉽게 포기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너무 어려우면 유튜브로 공략법 찾아보는 것도 좋겠네요. 참고로 몬스터헌터 라이즈 찾아보면 이것저것 에디션들이 엄청 많은데 다 필요 없고 그냥 몬헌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세트 이렇게 두 개만 합쳐진 걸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디럭스 뭐 이런 것들 필요 없어요. 몬스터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세트는 11월 13일까지 50% 할인 가격 36,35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네요. 다음 게임 더 위쳐3 와일드 헌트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그러면 이 빌어먹을 게임 진짜 많은 분들이 찾으셨는데 되게 오랜만에 할인에 올라왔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이번에 가격이 엄청 좋았습니다. 하하. 오픈 월드 최고 갓게임 중 하나로 작년 12월쯤인가 플스5 차세대 업데이트를 해줘서 60프레임 지원을 해주고 또한 한글 풀 더빙까지 장착해서 진짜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 위쳐3 같은 경우에는 일반판이 있고 컴플리트판이 있는데 무조건 컴플리트판으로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컴플판에 두 개의 스토리 확장팩 Hearts of Stone 그리고 Blood and Wine 두 개가 포함되어 있는데 확장팩이 본편보다 더 재밌는 듯해요. 특히나 Blood and Wine은 리얼로 감탄했습니다. 호호. 위쳐3 와일드 헌트 컴플리트 에디션은 11월 13일까지 70% 할인 가격 16,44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플스5 업데이트된 이후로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엑소 프라이멀입니다. 멀티플레이 FPS 게임으로 2034년 알 수 없는 이유로 끊임없이 쳐들어오는 공룡들을 제거하기 위해 exosuit를 착용하고 전장으로 들어가서 도마뱀 쉐키들 싸그리 다 녹여버리는 게임인데요. 근데 이 게임 꽤 신선하고 흥미로운 아이디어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별거 없는 스토리라인 그리고 멀티플레이 위주의 게임인데 너무나도 부족한 컨텐츠, 거기다가 너무 비싼 가격까지 좋은 평가를 받지를 못했습니다. 일단 첫 할인이라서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오긴 했지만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지금 구매하는 것보단 조금 더 나중에 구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엑소 프라이멀은 11월 13일까지 일반판은 35% 할인 가격 49,660원, 디럭스는 35% 할인 가격 57,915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첫 할인이네요. 다음 게임 바이오하자드 7 and 8 골드 에디션 합본입니다. 엄청난 공포로 우리들의 바지를 촉촉하게 적셔주었던 바이오하자드 7, 그리고 그보다는 공포감을 줄이고 액션감과 기가 막힌 스토리로 엄청난 재미를 주었던 바이오하자드 8 빌리지, 두 개의 골드 에디션판을 하나로 묶어놓은 번들판인데요. 7편과 8편의 스토리라인 자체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고 주인공도 동일 인물이다 보니까 엔간하면 7편을 먼저 하시고 8편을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7편이 진짜 진짜 무섭긴 해서 너무 무서운 게 싫다 그러면 공략 보면서 7편 스토리만 쭉 따라가서 엔딩을 찍어버리자고요. 바이오하자드 7 and 8 골드 에디션 합본은 11월 13일까지 63% 할인 가격 37,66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다음 게임 어쌔신 크리드 미라주입니다. 얼마 전 많은 기대와 함께 출시된 어쌔신 크리드 최신작으로 근본의 잠입 액션으로 회귀한다는 말에 많은 분들이 정말 기대를 하셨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별로인 게임 시스템과 스토리, 거기다가 짧은 분량으로 큰 아쉬움까지 남겨주기도 했습니다. 저 역시도 정가 주고 바로 구매해서 엔딩을 찍었는데 솔직히 저도 처음엔 노잼이더군요. 진짜 이게 뭔 게임인가 싶었는데 그냥 별 생각 없이 암살하고 다니다 보니까 어느덧 20시간 가까이 찍고 엔딩을 봐버렸네요. 모르겠습니다. 게임은 좀 별로인 것 같은데 별 생각 없이 그냥 바그다드 돌아다니면서 암살하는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암튼 정가 주고 사는 것보다 할인 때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것도 아마 할인 가격 빠르게 빠르게 떨어질 것 같긴 합니다. 후후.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는 디럭스판으로 추천드리며 11월 13일까지 20% 할인 가격 55,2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둘 다 첫 할인입니다. 다음 게임 GTA5 플스4 and 플스5입니다. 오, 조만간 GTA6 소식이 공개가 될 거라고 하던데 그래서 그런지 이번 할인에서 보니까 더 반갑네요. 오픈 월드 범죄 액션 게임으로 3명의 주인공의 시점을 싹싹 번갈아가면서 끊임없는 나쁜 짓을 해나가는 개꿀잼 게임인데요. 아직도 안 해보셨다면 암튼 이거는 꼭 한 번쯤 해보면서 내재되어 있던 분노를 표출해보시길 바랍니다. 암튼 오늘 할인에 올라온 GTA5는 플스4 그리고 플스5 두 개의 버전이 다 포함되어 있는 공용 버전인데요. 그러니까 플스4에서는 플스4 버전을 설치하면 되고 플스5에서는 플스5 버전을 선택할 수 있는 뭐 그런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스5 유저분들은 그냥 플스5 버전으로 구매하셔도 되지만 현재 플스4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추후에 플스5를 구매할 예정이다. 그렇다면 이 공용 버전으로 구매하는 게 좋겠죠. GTA5 플스4 and 플스5는 11월 13일까지 67% 할인 가격 22,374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아이돌 마스터 스타릿 시즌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아이마스 사실 한 번도 해보지도 못했고 어떤 게임인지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항상 할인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할인에 올라오면 흐뭇한 마음으로 들고 오네요. 근데 이 게임 이번에 디럭스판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중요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일반판의 경우는 CD판이 훨씬 저렴하기에 그냥 일반판만 구매하실 분들이라면 CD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좀 찾아보니까 이 게임은 디럭스판이 가격적으로 무조건 이득이라서 디럭스판 구매하실 분들은 다운로드판으로 Let's get it 하시길 바랍니다. 디럭스에는 마스터피스 의상, 퓨어 화이트 수영복 의상, 그리고 거기다가 시크릿 메시지라는 후일담 스토리까지 꼼꼼하게 들어있다고 하네요. 아이돌 마스터 스타릿 시즌 디럭스 에디션은 11월 13일까지 50% 할인 가격 37,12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네요. 오늘의 마지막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해리포터의 호그와트 마법학교를 배경으로 다양한 마법들을 배우고 그 마법들을 활용하며 즐거운 여정을 즐길 수 있는 마법 액션 RPG인데요. 다양한 퀘스트를 해결함에 있어서 적시적소에 어울리는 마법들을 구사하며 퍼즐도 해결해 나가야 되고 또한 전투 시에는 패링, 회피, 저주 마법, 마법 액션 등 꽤나 화려한 방식으로 컨트롤을 해나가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디럭스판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저도 디럭스로 샀지만 여기에 포함된 컨텐츠가 뭐 그닥 썩 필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서 조금 더 기다려보시다가 일반판 할인에 올라오면 그때 Let's get it 하시길 바래요. 아마 조만간 일반판이 올라올 듯. 호그와트 레거시 디럭스 에디션은 11월 13일까지 40% 할인 가격 65,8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싱글 레이스 할인 소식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렸는데요. 뭐 그냥 주말 세일이죠. 바로 내일 17,000원 미만 가성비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저희 채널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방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세주 뿅.